우리나라 교정시설에는 전국 여섯 개 기관에 제과제빵 직업훈련 교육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빵과 과자는 여섯 개 기관 모두 소외된 이웃과 나누고 있었는데요. 지난 십육 일에는 화성직업훈련교도소가 지역 아동센터를 찾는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온정을 나눈 현장 함께 보시죠.
이곳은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에 있는 푸른자리 지역 아동센터입니다. 이곳에 화성직업훈련교도소 직원들이 방문했는데요.
센터장님 계세요.
오늘 직원들이 이곳을 찾은 이유는 수용자들이 만든 빵을 전달하고 아이들에게 다과회를 열어주기 위해서입니다. 푸른자리 지역 아동센터는 한부모, 다문화 가정 등의 자녀를 보호하며 교육, 여가 활동 등을 하는 청소년 전담 지역 아동센터입니다. 수업을 마치고 돌아온 아이들은 전달된 빵과 간식을 먹으며 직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화성직업훈련교도소의 직원들은 한 달에 두 번 이곳을 찾습니다.
저희 화성직업훈련교도소 제빵 그 공과가 십 년 전에 생겼는데 저희들이 만든 제빵을 가지고 이웃에게 봉사하기는 이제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어, 두 군데 하다가 올해부터 이제 세 군데 지역 아동센터하고 노인 요양시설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성직업훈련교도소에는 창업 베이커리 과정이 있는데 제과제빵 자격증을 보유한 수용자를 대상으로 육 개월간 진행하는 숙련 과정입니다. 이곳에는 저마다의 사연과 목표를 가지고 온 전국 스물다섯 명의 수용자들이 있습니다. 스물여섯 살 이모 씨는 어릴 때 소아마비를 앓아 다리가 불편하지만 제빵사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저는 나가면은 어머니 친구 가게 가서요 일, 일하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예, 밖에 나가서 제과점에서 경험을 더 쌓고 나중에 장사를, 사업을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빵을 남들 맛있게 먹, 먹는다는 생각을 하면 그냥 행복합니다.
제과제빵 관련 직업훈련이 있는 기관은 전국에 여섯 곳입니다. 여성, 소년뿐 아니라 장애인 수용자까지 대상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 기관 모두가 직업훈련 과정에서 나온 빵과 과자를 소외된 이웃과 나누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다, 좋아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담는다고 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 봉사와 기부에 관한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그 중에서 전국 교정시설이 전하는 사랑 나눔 소식이 더 주목받는 것은 아마도 인생의 가장 낮은 순간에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을 담아 만든 빵과 과자가 따뜻한 위로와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더 큰 울림이 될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 아닐까요?
이상으로 교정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